모기야, 이미 죽은 것 같지만. 이미 죽은 것 같지만 더 죽으렴.
용민봉. 뭐? 거기서 계속 뭐해?
지금 살려달라고 비는 거냐?
이거
어차피 죽게 될 운명이야.
이거 99 하루 한 3개월분이거든.
오빠가 모기를 죽이고 있대요.
제가 다 치울게요. 제가 천재라는 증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러고도 막 못하면 막 해방당해?
완전히 익사시킬 수 있는 방법.
근데 그 부대 이름이 뭐야?
물티슈를 깔아주면 된다.
그냥 진짜 부대 이름인 거야?
나오잖아, 지금.